분기별 그래프로 보는 재무제표 분석. 오늘은 구독자 요청이 있어서 모바일 기기 및 무선통신 응용기기를 생산 판매하고 있는 알에프텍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략한 회사의 개요를 보겠습니다. 알에프텍은 천구백구십오 년 이월에 설립이 되었고, 그리고 이천이 년 오월에 거래소 코스닥 시장에 상장이 되었습니다. Travel charger, 그리고 data link kit, 무선 충전기, 그리고 디엠비 안테나, 그리고 엘이디 조명기기 등의 생산 판매를 주 영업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최대주를 한번 살펴보면 최대주는 제이준 코스메틱과 그리고 특수관계인이 십육 점 육삼 퍼센트의 지분을 현재 소유하고 있는데, 이것이 지분이 크지 않은데 뒤쪽에 최대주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연결대상 종속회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각 지역의 중국과 그리고 베트남, 그리고 미국, 인도 등의 제조회사와 판매회사 등을 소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자회사인 알에프바이오가 현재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뒤쪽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렸듯이 최대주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에프텍의 지분 구조를 한번 살펴보면 알에프텍의 대주주는 제이준 코스메틱입니다. 제이준 코스메틱이 십오 점 구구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고, 그 위에 또 대주주의 대주주가 에프엔리퍼블릭인데 에프엔리퍼블릭이 구 점 사사 퍼센트로 제이준 코스메틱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프엔리퍼블릭도 에프엔코스메틱스가 구 점 팔일 퍼센트의 지분으로 현재 또 에프엔리퍼블릭을 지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에프엔코스메틱스를 오창근 회장과 왕텅이라는 중국인이 오십일 퍼센트와 사십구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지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 단계로 거친 지배 구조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오창근 씨와 왕텅이 약 각각 조금씩의 지분을 또 자회사, 손자회사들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대주주인 제이준 코스메틱의 회사의 간략한 개요를 보면 신우라는 회사였는데, 이 회사가 여러 번 이름을 바꿔서 제이준 코스메틱으로 이름을 변경을 하였고, 현재 매출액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매출액이 이백육십억, 그리고 당기순이익이 마이너스 백육십팔억입니다. 자, 이것이 아버지 회사인 제이준 코스메틱의 매출과 이익을 나타내는 것인데요. 제이준 코스메틱은 현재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그 할아버지 회사인 에프엔리퍼블릭도 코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고 여러 상호로 또 변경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최대주주가 또 여러 번 변경이 되어서 현재 말씀드렸듯이 에프엔코스메틱스가 최대주주로 되어 있고, 에프엔리퍼블릭의 매출과 이익을 살펴보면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삼백이십일억의 매출, 그리고 당기순이익이 마이너스 사백팔억입니다. 자, 이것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버지 회사도 가난하고 할아버지 회사도 가난한 회사의 지분 구조로 되어 있고, 그리고 각 지분들의 구조가 아주 작은 지분으로 현재 회사를 지배를 하고 있고, 제일 위에는 오창근 회장과 그리고 중국인 왕텅이 각각 오십일 퍼센트와 사십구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약간 좀 투자를 할 때 꺼림칙한 부분이기 때문에 한번 좀 생각을 하시면서 투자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회사의 한번 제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게 두 가지로 정보통신 사업과 그리고 바이오 사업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정보통신 사업은 알에프텍 지배회사, 그리고 여러 지역에 있는 제조회사와 판매회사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주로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티에이라고 하는 고속이행 충전기, 그리고 디엘씨라는 data link cable, 그리고 콤보 안테나, 무선 충전 안테나, 그리고 파이브지 안테나 이런 것들을 현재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가지 액세서리들을 생산을 하고 있는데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부분이 아마 수익성이 그렇게 높지 않을 것이라고 예상을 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바이오 사업, 아까 말씀드렸듯이 알에프바이오라는 자회사를 가지고 있고 이 회사의 현재 바이오 사업을 현재 진행을 하고 있고 이 부분을 회사는 키워나갈 생각으로 있습니다. 자, 그래서 주요 제품이 히알루론산 필러, 그리고 보툴리눔 독소, 즉 보톡스를 생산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히알루론산 필러와 보툴리눔 톡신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히알루론산 필러는 현재 국내 판매용 히알루론산 필러를 브랜드 유스필이라는 제품으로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정식으로 출시를 해서 현재 판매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보툴리눔 톡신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 년 유월에 독자 스크리닝에서 벌꿀에서 유래한 균주를 분리 동정하였고, 그리고 전 세계에서 유일무이한 보툴리눔 균을 보유 중입니다. 즉 유전체 분석을 해보면 알에프바이오의 보툴리눔 균주가 어, 지금까지 발표된 보툴리눔 균주들과 완전히 다른 독자적인 균주라는 사실을 확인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현재 향후 기초연구를 해야 되고, 그리고 생산 공정을 확립하고, 그리고 지엠피 공장을 셋업한 뒤에 전임상을 거쳐서 임상 일, 이, 삼 상까지 거쳐야 하는 수많은 단계가 남아있고, 수년간 지속적으로 개발 일정을 소화해야 되는 과제가 현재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사월에 강원도 원주시와 투자 협약을 현재 체결을 하였고, 보툴리눔 톡신 및 히알루론산 필러 신공장을 건립하기 위한 부지 매매 계약을 현재 체결해 놓은 상태입니다. 자, 회사 사업보고서에 나와 있는 필러 시장의 전망과 그리고 보툴리눔 톡신 시장의 전망입니다. 점점 미용용이 증가를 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아마 전 세계적인 추세도 이렇게 진행되리라고 회사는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알에프텍은 알에프바이오를 통해서 이 시장에 진출을 해서 회사의 매출을 증가시킬 것이라고 회사는 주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현재까지 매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올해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의 실적을 보면 티에이, 아까 말했듯이 여행용 충전기, 그리고 DLC, 그리고 안테나 스타일러스 펜, 그리고 파이브지 기지국 안테나 모듈, 그리고 ACC 등 액세서리 등 기타, 그리고 바이오, 히알루론산 필러 이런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고, 보시면 현재 티에이와 DLC 부분이 합치면 한 칠십 퍼센트의 점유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뭐 거의 꾸준한 회사에서 점유 비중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무선 충전기와 스타일러스 펜 쪽이 십육 점 칠 퍼센트로 이천십구 년에 비해서 많이 좀 성장을 했고요. 그리고 파이브지 기지국 안테나 모듈 같은 경우는 현재 대부분 파이브지 관련된 회사들이 마찬가지지만 이천십구 년에 실적이 가장 좋았고 이천이십 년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은 아직 실적이 올라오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액세서리 부분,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히알루론산 필러 부분이 이 점 육 퍼센트의 현재 매출 비중을 가지고 있는데, 이 부분은 아직 회사 전체에서 미미한 비중을 차지하지만 이천십구 년에 비해서는 조금씩 조금씩 성장을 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역별로 보시면 순매출의 기준으로 보면 한국이 구 점 이 퍼센트, 그리고 중국이 십삼 점 이 퍼센트, 그리고 베트남이 육십사 점 삼 퍼센트, 미국이 십삼 퍼센트 정도입니다. 그래서 베트남 쪽이 가장 큰데 이 부분은 이제 삼성전자라든지 이런 회사들의 신제품을 생산할 때 번들로 들어가는 응용 장치들이 있기 때문에 현재 이쪽에서 매출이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비중들로 현재 구성이 되어 있다는 것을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럼 그, 그러면 회사가 십 년 동안 걸어왔던 재무제표를 한번 그래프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매출액과 영업이익 부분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보시면 매출액이 이천십일 년 현재 스마트폰이 초기에 나와 있을 때 이때가 많이 됐다가 점점 점점 줄어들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 이천십구 년이 파이브지 관련된 안테나 모듈이 좀 매출이 있었고 그 이후로 줄어들었다가 올해 일 분기에 조금 매출이 다시 증가를 한 것을 보실 수가 있고, 이 부분은 뭐 이익이 안 좋다가 좋다가 이렇게 반복이 되고 있고, 최근에는 약간 안정적으로 이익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쪽 스케일을 보면 십 대 일의 스케일이기 때문에 어, 이익률이 상당히 낮은 것을 이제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것을 와이오와이로 전년 동기 대비 살펴보시면 뚜렷이 알 수가 있는데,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보다 줄어드는 것을 더 많이 보실 수가 있고, 이천십구 년에 잠시 증가를 했다가 다시 줄어들었다가 올해 일 분기에 매출이 또 증가를 하는 상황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 부분은 작년 일 분기가 워낙 좋지 않았기 때문에 기저효과를 좀 증가를 했다는 것을 생각해 보실 필요는 있습니다. 그리고 이익은 비슷하게 움직이고요. 그것도 작년에 이익이 워낙 좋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기저효과로 좀 일 분기에 이익이 좀 많이 증가를 했다는 것을 생각을 해 보셔야 됩니다. 자, 이익률 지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피엠, 오피엠, 그리고 판관비율, 엠피엠, 알오이, 알오에이 등입니다. 자, 지피엠을 보시면 전체적으로 십 퍼센트 전후로 움직이다가 최근 들어서는 좀 지피엠이 올라왔습니다. 이 부분은 이천십구 년 삼 분기에 인수한 히알루론산 필러 부분이 지피엠 증가에 좀 공헌을 했다고 생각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러나 전체적으로 지피엠이 상당히 낮습니다. 십 퍼센트 전후로 보이고 지금은 십오 퍼센트 전후로 보이는 것이기 때문에 회사의 전체 매출에서 매출액 총이익률 자체가 낮고요. 그래서 판관 비율 자체가 팔 퍼센트, 구 퍼센트를 보이다가 십 퍼센트 전후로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지피엠 빼기 판관 비율이 오피엠이니까 오피엠이 전체적으로 사, 오 퍼센트 정도로 왔다 갔다는 아주 이익률이 낮은 회사라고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고, 순이익률 같은 경우는 최근에 많이 등락을 거듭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것은 이제 전환사채를 발행을 해서 전환사채 관련해서 주가의 등락에 따라서 회사가 파생상품처럼 인식을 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평가 손익이 왔다 갔다 많이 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 전체적으로 전환사채를 이번 이 분기 때 다 갚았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것은 발생을 하지 않을 것이고요. 그러면 오피엠과 비슷하게 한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선후를 아마 나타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 어, 전환사채 관련 파생상품 이익 때문에 알오이는 마이너스를 현재 기록을 하고 있지만, 아마 이 부분이 없어지면 알오이는 예전처럼 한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를 나타낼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알오이도 상당히 낮은 축에 속한다는 것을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자, 알오이를 듀퐁 분석이라고 해서 매출액 순이익률, 총자산회전율, 부채비율 세 가지로 분해를 해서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알오이에 어떤 지표들이 영향을 미치고 어떤 것이 또 개선 필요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는 것인데요. 전체적으로 매출액 순이익률에 따라서 알오이가 왔다 갔다 하는 것을 좀 보실 수가 있고, 말씀드렸듯이 매출액 순이익률은 최근에 전환사채 관련 파생상품 이익이 왔다 갔다 했기 때문에 최근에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지만, 그것이 다시 회복한다면 한 사, 오 퍼센트 정도 수준으로 회복을 할 것이고요. 그리고 총자산 회전율 같은 경우는 최근에 백 퍼센트 정도를 나타내고 있는데 예전에는 이백 퍼센트를 넘어갔던 것이 많이 줄어있기 때문에 자산에 비해서 현재 매출이 많이 줄고 있는데, 그래서 이 부분이 매출이 증가를 해야지 알오이가 또 더 높아질 것인데, 알오이가 높아져야지 결국은 주주자본이 늘어나는 속도인데 이것이 현재로는 약간의 문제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부채비율은 뭐 부채를 발생시켰다 갚았다 하는 것이 조금 반복이 되고 있는 그런 회사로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자산총계, 부채총계, 자본총계, 시가총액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자본이 늘어나는 상황을 한번 살펴보셔야 되는데, 회사가 자본이 거의 늘어나지 않다가 조금씩 뭐 증자를 하면서 이렇게 늘어나다가 최근 들어서 또 전환사채를 주식으로 전환하면서 자본이 늘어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 이익을 통해서 이익잉여금으로 자본이 늘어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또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부채 관련도 전환사채 관련해서 부채가 올라갔다 내려갔다는 것을 반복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시가총액 같은 경우는 많이 좀 등락을 거듭하는 회사입니다. 회사가 여러 가지 이슈를 또 띄웠다가 그리고 대주주가 바뀌고 하면서 이런 부분들이 주가에 많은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에 주가의 변동성은 상당히 높은 회사이고 이익은 아직 높지 않은 회사이기 때문에 이것을 매매를 할 때는 상당히 좀 주의를 하실 필요가 있는 회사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valuation 지표입니다. 피비알, 피이알 그리고 피에프씨알을 살펴보는데, 피에프씨알은 free cash flow에 대한 시가총액 수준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보시면 많이 등락을 거듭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피비알 같은 경우도 회사의 자본에 비해서 회사의 주가가 워낙 변동이 많기 때문에 이 점 오와 그리고 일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피비알 같은 경우는 전환사채를 발행을 했다가 또 이것이 자본으로 전환되고 하면서 이것이 좀 왔다 갔다 하는 것을 한 보실 수가 있고 일 점 삼 정도로 형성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피이알 같은 경우는 회사의 워낙 이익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별 의미가 없는 지표로 현재 형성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피에프씨알 같은 경우는 좀 괜찮고, 우리가 그 전에 많이 왔다 갔다 했는데 유형자산 투자나 이런 것들이 있었고, 최근에는 잠시 일시적으로 유형자산을 팔면서 피에프씨알이 좋아졌는데 이 부분도 현재 알에프텍 같은 경우는 크게 의미가 없이 현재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매출 채권의 지수, 재고자산 회전일수입니다. 회사가 뭐 매출이 많이 늘어나고 그리고 이익이 늘어나더라도 매출 채권이 많이 늘어난다든지 재고자산이 많이 늘어나면 나중에 이것을 떨어버리는 채워 재고를 떨어버리거나 매출 채권을 대손충당금 쌓는다거나 이렇게 해서 이익을 갉아먹는 경우가 생기는데, 현재 알에프텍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은 상당히 관리가 잘 되고 있습니다. 매출 채권과 그리고 재고자산 같은 경우 사십삼 일 정도로 현재 형성이 되고 있고, 이것이 아주 장기간 아주 안정적으로 관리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주 타이트하게 아직 잘 관리를 하고 있는 회사라고 보입니다. 자, 현금 흐름표를 현재 십 년 동안 그래프로 한번 나타내 봤습니다. 자, 먼저 보셔야 될 것이 영업 현금 흐름입니다. 회사 영업을 통해서 얼마나 현금을 벌어들이는가를 보셔야 되는데, 뭐 대부분이 이제 플러스로 나타내고 있지만 크게 마이너스를 나타낼 때도 가끔씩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플러스를 조금씩 나타내고 있지만 그러나 그것이 크지 않고 가끔 마이너스를 나타낼 때가 있다는 것을 한번 생각을 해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CAPEX를 한번 보셔야 되는, CAPEX 같은 경우는 이천십구 년에 고덕 신사옥 부지 매입을 하는 것이 진행이 됐고, 그리고 중국 텐진의 알에프텍 설비 투자를 진행을 했습니다. 이것 때문에 CAPEX가 좀 나갔고요. 이것 때문에 free cash flow도 좀 왔다 갔다 하는 면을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것을 하기 위해서 그리고 중요한 유스필을 이천십구 년 삼 분기에 인수를 하기 위해서 삼 호 사채를 두 번을 거쳐서 발행을 합니다. 자, 삼 호 전환 사채이기 때문에 이것이 기존 주주의 또 가치를 희석시키는 그런 작용을 또 하는 방향으로 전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한번 늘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이백억, 오백억. 그래서 기존 주주의 지분 가치가 희석이 되는 과정들이 두 번에 걸쳐서 전개가 되어 있고, 그것이 거의 최근에 들어서 희석이 다 끝나는 과정으로 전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진행을 해서 유명자산 투자를 하고, 그리고 유스필 인수를 하고, 그리고 금융자산에 또 돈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금융자산 투자를 하고, 그리고 알에프바이오 또 유증을 해서 현재 원주 공장을 또 짓는데 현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늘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회사가 사모전환 사채를 발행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돈이 더 필요할 때는 또 이렇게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회사의 히스토리를 보시면 이런 것들이 눈에 보이기 때문에 늘 투자를 할 때 참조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이것을 최근 사 분기 합산으로 보시면 더 뚜렷이 알 수가 있습니다. 회사가 영업을 통해서 이익을 잘 벌어들이다가 그렇지 못할 때는 전환사채를 발행을 한 그런 기록들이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타 투자로 회사가 유스필을 인수를 하고, 그리고 뭐 금융자산 같은 걸 또 취득을 하고 이런 과정들이 전개가 되어 있고, 그리고 캐펙스가 한번 이루어졌지만 아마 유스필, 그러니까 이름을 바꿔서 알에프바이오가 이제 또, 또 원주에 투자를 할 것이기 때문에 이번에 아마 캐펙스가 많이 진행이 될 것인데, 여기서 돈이 필요할 때 또 회사는 어떻게 할 것인가, 주주에게 손을 벌릴 것인가, 안 그러면 또 기존 주주의 지분을 희석시키는 사모전환사채나 이런 것들을 발행할 것인가, 이런 것들을 늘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회사를 보시면 회사 이익이 낮고 그리고 알오이가 낮기 때문에 기존 주주의 가치가 올라가는 그런 속도가 상당히 느린 회사이고요. 그리고 기대할 것은 알에프바이오라고 해서 결국은 히알루론산 필러와 보툴리눔 톡신 부분의 개발이 끝나고 매출이 증가하는 것을 현재 기대를 하고 있는데, 그러나 아까 살펴보았듯이 이것이 여러 가지 임상을 거쳐야 되고 아마 매출이 발생할 때까지는 상당히 시간이 걸릴 것이고, 그리고 해외 진출을 꿈꾸고 있는데 그것도 각 나라마다 또 승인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이 과정들이 상당히 지난하게 진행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늘 생각을 하셔야 되고, 실제로 바이오 관련해서 매출이 발생하는 것은 상당히 시간이 좀 걸릴 것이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면서 투자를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알에프텍에 대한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